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뭐뭐가 눈길을 끌다 이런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눈길이라는 것은요, 이런 눈을 이야기합니다. 눈이요. 그래서 주목을 받다, 주의를 끌다 비슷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목을 받아요, 주의를 끌어요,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요, 사람들이 집중해요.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때 눈길을 끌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문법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나 관심을 쏠리게 한다는 뜻으로 사용된다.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것을 보거나 어떤 이상한 것을 보거나 어떤 훌륭한 것을 봤을 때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봅니다. 이런 것들을 눈길을 끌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저는 블랙핑크, 블랙핑크라는 걸그룹의 팬인데요. 블랙핑크는 제니, 리사, 로제, 지수 이렇게 네 명의 멤버로 구성된 걸그룹이에요. 아주 훌륭한 걸그룹이죠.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에 데뷔했고요. 휘파람, 붐바야 이렇게 두 개의 데뷔곡으로 데뷔했습니다. 제가 블랙핑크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 예쁘고요. 그리고 춤도 잘 춥니다. 그런데 그 춤이요, 안무가 굉장히 파워풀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블랙핑크의 춤을 보고 있으면 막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사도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내 마음에 많이 와닿는 가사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마지막처럼이라는 노래의 가사를 보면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내일이 없는 것처럼 이런 가사가 있는데, 뜨겁게 사랑하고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뭐 이런 이유로 좋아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스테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는 뭐 파워풀하거나 그렇진 않지만 멜로디도 너무 좋고 이것도 가사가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블랙핑크를 좋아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제 딸, 제가 사랑하는 딸이 이천십육 년 팔월에 태어났거든요. 그러니까 블랙핑크가 데뷔한 달하고 제 딸이 태어난 달이 똑같습니다. 그냥 그래서 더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자, 블랙핑크 얘기를 왜 하냐면요. 블랙핑크가 얼마 전에 무대에 섰을 때, 아주 중요한 아주 큰 무대에 섰을 때 무대 의상이요, 한복을 모티브로 한 그런 의상이었습니다. 자, 바로 이런 의상이었죠. 그래서요, 사람들이 우와, 저거 한복 아니야? 한복인데 굉장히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관심을 가졌습니다. 자, 여기를 봅시다. 블랙핑크의 한복 느낌의 무대 의상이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다. 자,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길게 얘기를 해왔습니다.
아, 실제로 제가 블랙핑크 팬이에요. 그래서 저는 꼭 블링크가 되고 싶습니다. 새로 짓고 있는 경기장의 독특한 디자인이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다. 오, 저 경기장은 오, 좀 디자인이 특별하네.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요. 주목을 합니다. 거기에 집중을 해요. 이럴 때 눈길을 끈다 라고 얘기를 하죠. 봄이 되면요, 사람들이 벚꽃을 기다립니다. 벚꽃이 이렇게 활짝 피게 되는 때를 기다리죠. 그리고 벚꽃이 피게 되면 사람들이 거기에 집중하고 관심을 가집니다. 그럴 때요, 활짝 핀 벚꽃이 시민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자, S사 아마 삼성이 되겠죠? S사에서 이번에 출시한 스마트폰의 기존과는 전혀 다른 디자인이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디자인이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고요. 기존이라는 것은 이제까지 나왔던 옛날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약간 다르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S사에서 이번에 출시한 스마트폰이 기존과는 전혀 다른 디자인이어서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겠습니다. 자, 이 두 개는요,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게 표현을 한 거죠. 둘 다 맞는 표현이니까 같이 비교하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부에서 내놓은 새로운 부동산 정책이 국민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실제로 보는 것이 아니라 관심을 갖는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눈길을 끈다는 것이 꼭 눈으로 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관심을 갖게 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눈길을 끌다 이 문법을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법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